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꿈마을 박정애입니다. 오늘은 웃음 근육 키우기 함께 나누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잘 지내고 싶은 사람들이 있나요? 그리고 사이가 좀 안 좋은데 가까워지고 싶은 사람이 있나요? 혹시 지인 중에 아니면 직장 동료 중에 자주 만나는데 이상하게 안 친해지는 사람이 있나요? 잘 보이고 싶은 사람이 있나요? 그리고 내 편으로 만들고 싶은 사람이 있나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제일 힘든 부분이 인간관계라고 합니다. 그런데 방법이 있다고 하네요. 여러분 뭔지 아십니까? 궁금하시죠? 이 모든 것을 이기는 가장 큰 힘은 바로 웃음입니다. 하하하. 소리 내기가 힘들면 입꼬리 쭉 올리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건 뇌의 비밀이기도 한데요. 사람을 만났을 때 눈이 딱 마주치면 활짝 웃어보세요. 활짝 웃으면서 가장 반가운 표정으로 환대하면서 어머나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 하고 인사를 나누면서 다가가 보세요. 좀 어려운 일일까요? 그런데 누군가를 그렇게 밝게 웃으면서 인사하고 환대해 주었을 때 상대방의 뇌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어머나 저 사람이 나를 좋아하나 봐. 첫 번째 이렇게 착각한다고 하네요. 두 번째는 나를 이렇게 반갑게 웃으면서 맞아주다니 너무 고맙네. 나도 저 사람 편이 되어주고 싶다. 우리 뇌는 이런 생각이 든다는 겁니다. 여러분 활짝 웃으면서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정말 반갑습니다. 이렇게 말만 하는 데는 5초밖에 안 걸립니다. 이렇게 상대를 내 편으로 만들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은 반갑게 웃으면서 인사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 있어서 웃음은 모든 고통을 이겨내고 또 힘을 길러주고 좋은 인간관계를 만들어줍니다.
웃음은 모든 어색함을 풀어줍니다. 웃음은 모든 불편함을 이겨내게 해줍니다. 그런데요, 이 웃음은 아무나 타인에게 선물로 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정말 용기가 필요합니다. 먼저 웃는 용기가 정말 필요하다는 거죠. 내가 먼저 활짝 웃으면서 인사하는 연습 한번 하기 시작하면 그것도 우리 몸의 습관이 길들여지겠죠. 아주 좋은 습관 말이에요. 여러분, 웃음이 주는 힘 얼마나 알고 계십니까? 웃음의 위력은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얼마나 얼마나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는지 또 우리 함께 나눠볼까요? 여러분, 웃는 것은 우리에게 큰 이득을 줍니다. 그러니 먼저 웃는 용기는 긍정적 유전자를 만듭니다. 한 달 동안 거울을 보고 웃어보셔요. 교육 중에 웃는 연습을 하라고 하더라고요. 교육에 착실하게 임했죠. 그랬더니 여러분, 와우, 기적 같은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훈련 전의 유전자와 훈련 후의 유전자를 분석해 보니까 세포를 활성화하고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는 유전자는 활발해졌고요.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유전자는 많이 퇴화가 됐다는 겁니다. 정말 자꾸 웃으면 신진대사가 원활해지고 컨디션은 쑥쑥 좋아지고 긍정적인 생각도 쑥쑥 자란다는 말씀과 더불어 연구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어쨌든 많은 이득이 된다는 이야기죠. 이렇게 충분히 반복해서 행동을 입력해 놓으면 우리 기억세포가 만들어진다고 하네요. 바로 평생 습관이 되는 거겠죠. 반면에 부정적인 사고방식도 바로 습관이라고 합니다. 매사에 긍정적인 생각을 하려고 노력하면 행복을 창조하는 기억세포가 만들어진다는 이 말씀 잊지 말아야겠어요. 여러분, 웃음 근육 많이 사용하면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웃음 근육을 많이 사용하면 여러분, 칭찬을 많이 받을 때와 같은 좋은 기쁨을 느낍니다.
우리 대뇌는 칭찬받을 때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이 엄청나게 나온다는데요. 그런데 우리가 살면서 누군가에게 칭찬을 많이 받아보셨나요? 특히 어른이 될수록 칭찬보단 비난을 더 많이 받으며 살아왔지 않나 싶습니다. 많은 심리학 연구 결과에 따르면 비난 32번 받을 때 칭찬 한 번 받더라고 하네요. 참으로 칭찬이 인색한 편이죠. 웃음을 통해 칭찬을 많이 하는 습관이 길들여졌으면 좋겠습니다. 활짝 웃는 표정 근육 사용하는 것만으로도 대뇌는 기쁨을 아주 많이 느낀다고 합니다. 활짝 웃는 표정 근육을 사용할 때 집중력이 좋아지고요. 학습 능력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업무 수행 능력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 아이 공부 잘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 아이 많이 웃게 해주면 되겠죠? 공부하기 전 웃음 근육을 많이 쓴 후 공부를 해보세요. 웃음 근육을 많이 쓰고 공부하면 암기력, 응용력이 높아진 연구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 공부하기 전에, 미팅하기 전에 많이 웃어보세요. 이거 꼭 잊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부터 정말 많이 많이 웃는 나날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